샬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거룩하신 은혜 가운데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 앞에 또한 그 사랑을 전하는 자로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25절부터 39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사람에게 위치라는 것은 어디에 있어야 한다라는 정체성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반면에 그 위치를 지키려는 사람의 욕심은 하나님과 대적관계를 만들기도 하지요. 예수님은 23장의 말씀을 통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 또한 제사장들을 향해 꾸짖게 되시는데, 혹자는 23장의 말씀을 가리켜서 예루살렘 전투라고 표현할 만큼 굉장히 표현도 거칠고 예수님의 이전의 모습과는 상당히 대조적인 모습이 나타나기에 무섭기까지도 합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왜 이토록 사랑의 예수님이 아픈 자를 치료하시고 위로하시고 구원하셨던 그 부드러운 예수님이 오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는 왜 이토록 무섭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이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매우 위험한 경고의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누군가를 이끌어야 하는 리더, 목사, 전도사, 목자, 당회, 교회 안에 어떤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예수님의 뜻과 다를 때는 그 사랑의 예수님이 돌변하셔서 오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진노하시고 저주를 내리시듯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명심해야 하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가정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아비된 자로서 자녀와 아내를 영적으로 이끌지 못했을 때, 어미된 자로서 자녀들과 가정을 온전하게 이끌지 못했을 때, 예수님은 오늘 이 징계 말씀이 우리들에게도 해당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참 바르게 믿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의 영적 침체라는 책을 보면요, 생각보다 비참한 크리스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고 말합니다. 비참한 크리스천의 삶이 어떤 삶을 이야기할까요? 그것은 결국 하나님 뜻 따로 또 내 뜻 따로이겠죠. 예수의 마음을 전혀 알지도 못하면서 나 혼자 믿고 나 혼자 신앙생활하는 그런 모습 말입니다. 오늘 말씀 23장 전체에는 잘못된 지도자의 5가지 특성을 우리가 어제 말씀을 나누었고요. 오늘은 그 지도자가 범하기 쉬운 7가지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던 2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봐야 되는데요. 2절의 말씀을 보시겠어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네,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만날 때 그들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바로 모세의 자리이죠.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이 모세의 자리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자리였을까요? 아닙니다. 그 모세의 자리는 그들 스스로가 만들어낸 자리였던 것이에요. 화 있을진저. 이 말을 쉽게 풀면 이런 말씀이 됩니다. 몸과 마음에 엄청나게 괴로운 심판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굉장히 무섭죠. 이 말씀을 무려 7번이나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25절에는 다섯 번째 화를 말씀하세요. 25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좀 봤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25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을 보면 겉과 안이 네 번씩이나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또 여섯 번째 책망은 바로 외식에 대한 책망이 됩니다. 겉과 안, 이 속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바리새인과 서기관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외식이죠. 겉으로 드러내려고 하는 이 외식의 모습. 이 외식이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리더 또한 목사에게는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지금 그렇게 행동했기 때문에 너희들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이제 마지막 29절에는 일곱 번째 화를 말씀하시는데 말씀을 함께 잠시 보시겠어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네, 예수님 당시에는요, 건축을 하는 붐이 있었는데요. 구약에서 선인이나 의인들에게 화려한 무덤을 만들어주는 일들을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것은요, 그렇게 의인들과 같은 무덤들을 재건하고 이렇게 장식하면서 자신들도 그와 같은 경건함을 가지고 있다, 우리도 의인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30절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가 조상 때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은 악한 사람을 말해요. 그 선지자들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않았으리라 하니. 악을 자행했던 잘못된 사람들과 자신들은 본질적으로 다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요, 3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라.
자신들은 의인들의 비석을 세우고 구약에 있었던 선지자를 죽인 악한 사람들과 본질적으로 다르다고 말했지만 정작 너희들은 세례 요한을 죽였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음해하고 이제 앞으로 예수를 죽일 자들이기 때문에 너희들도 조상들과 똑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2절의 말씀을 더 이어가시죠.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분량을 채우라. 무슨 말씀일까요? 조상들이 아직 채우지 못했던 분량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지 못한 것이죠. 그것을 채우라는 이 말이에요. 이것을 헬라어로 보게 되면 완전하게 하다라는 말이에요. 이제 그들이 예수를 죽인다는 이 사실이 완전하게 성취된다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지도자에 의해서 교회 역사에 어떤 일들이 닥치게 될까요? 34절의 말씀을 보시겠어요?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또한 그들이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간 행동은요, 결국 35절 말씀을 보시겠어요? 아벨의 피로부터 사가랴의 피까지 땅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들이 의롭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너희들은 아벨의 피부터 사가랴의 피까지 구약의 의로운 선지자들을 계속 죽여왔지만, 하지만 그들이 예언했던 실체인 나 예수를 너희들이 죽일 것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선지자들이 흘렸던 모든 피가 너희에게 다 돌아갈 것이다. 뿐만 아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말씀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뿐만 아니라 모든 유대인에게 이 피로 인한 진노가 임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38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결국 이 말씀대로요, 유대는 AD 70년에 역사적으로 완전히 패망하게 됩니다. 그들은 그들의 잘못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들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 또한 가족 공동체 가운데 그리스도의 그 모습, 그 삶의 모습을 온전하게 세우지 못하게 될 때에 우리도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이 비극이 우리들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삶, 온전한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이 어떤 것인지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비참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하루를 주셨는데 오늘 하루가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